8년간의 신뢰 100% 리얼 수작업 프리미엄 피파대리 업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피파대리닷컴인데요. 신청서 양식에 따라서 신청서를 작성해주시고 본인이 신청하실 서비스를 선택해주시면은 이렇게 본인이 원하시는 타임대에 대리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에 피파대리를 검색해주세요.
모먼트 바조를 팔았어요. 새 판을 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바조가 없는 본캐 순비피 한 80조 정도로 스쿼드 메이킹 오늘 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일단 오늘 견적 짠 게 다 보여드리면 엘샤는 아직 안 받긴 했어. 일단은 요거 프랑스 가면은 요걸로 갈 것 같고, 첼시로 가면은 요거, 그 다음에 우루과이로 가면은 요거. 에페는 지금 후보 있긴 합니다. 아, 고민이네. 그럼 더 이상 금카가 안 나온다? 내가 봤을 때 그냥 지금 있는 것 중에 여태까지 짜놓았던 것 중에 가야겠다. 제 본캐 첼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CC 셰우첸코 한번 써보자고요. 남자답게 24조! 24조!
자, 형님들, 이제 오늘 드디어 저의 첼시 첫 번째 메모리 사졌습니다. 어제 이제 24조에 이제 걸어놓고 갔었는데 이제 저보다 조금 어떤 분이 2천억인가 비싸게 걸었더라고요. 그래서 24조 3천억에 제가 올려놓으니까 딱 사졌습니다. 바로 CC 셰우첸코. 여기도 지금 떠있죠? 이적시장 최고 거래가 6등에 빛나는 CC 셰우첸코. 딱 이렇게 들어왔는데 진짜 현재 아직 풀 컬러도 아닌데도 스탯 미쳤죠? 만약에 풀 컬러를 받는다고 하면은 와, 속가 황금맛, 위치 선정 황금맛, 침착성 황금맛, 야, 심지어 뭐 집중훈련까지 찍어준다고 치면은 민첩성이나 뭐 커브, 골결까지도 황금맛을 찍힐 수 있는 정말 역대급 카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특선까지 예감 달아버려. 그러면 그냥 강뚝 예감 와, 다 있어. 미쳤잖아. 그래가지고 이 엄청난 선수를 드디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나머지 선수들은 아직 못 샀어요. 왜냐면은 존나 안 팔립니다. 피오렌티나. 이거 왜 안 팔리지? 난 이해가 안 되네. 특히 마리오 고메스 5조 떨어졌는데 이거 왜 안 팔리지? 어? 아니 형님 왜? 형님 왜? 이걸 왜 11조에 팔아 형님? 아씨. 아, 일단 고메스부터, 그 다음에 카세레스, 은졸라도 개 떨어지고, 그 다음 후이코스타 이거 서버 한 장인데 왜 안 팔리는지 모르겠네. 아, 아무튼 그래서 나머지 선수들은 일단은 좀 천천히 맞추고 일단 셰우첸코 추정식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와, 움직임 뭐야? 와! 야, 방금 나 사이렌도 안 누르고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야? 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알아서 그냥 싹 뛰어가 버리잖아. 또 뛴다, 또 뛴다! 와, 또 뛴다!
<laughs> 아니 이거 뭐야 계속. 야 진짜. 그래 이 정도 되면 이제 24조 주고 쓸만하지. 야 버그야 진짜로 움직임이. 왔다. 셰우첸코. 아! 아으 발리너프 이게 안 들어가? 왔다. 와 퍼터. 와 방금 역동작 걸렸어 상대. 아니 너무 좋잖아 이거. 아니 사실 이게 안 좋으면 이건 범죄긴 해 사실. 안 좋았으면 이건 진짜 넥슨 나 진짜 1인실 가야 되는 거긴 하지. 진짜 24조를 썼는데. 그럼 300배 잡아도 현금 거의 800만원짜리 카드인데. 아니 그러니까 얘는 뭔가 약간 움직임이 아니 수동침도 한 것처럼 올라간다니까. 방금도 보통 애들은 이렇게 앞으로 뛰거든? 근데 갑자기 혼자 틀어갖고 위로 가잖아. 뭐야 얘?
But you're not worth
캡백 전술을 이제 못해갖고.
me up front, 'cause it's your spotlight. I'm in the backseat of my own car. I'd rather cry than let you
야 굴리트는 근데 캡볼 은카도 좋다 형님들.
into a mess. Hands on my dress, neon red. You were everything I didn't need until you left. Now I'm dancing around my living room. I get drunk on the thought of you.
<laughs> 아니 김민재 차돌이를 이렇게 뚫기가 쉽다고? 아니 김민재 차돌인데 뚫기 개쉬운데?
The way that we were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혹시 여기서 ZD 되나?
Friday for one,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와 쌌다 브로. 와 진짜 처음 보는 패턴인데? 야 이거 진짜 버그잖아 그냥. 여기서 선수들 이제 많이 영입이 될 거예요. 와. <laughs> 그러니까 ZD가 이게 모션을 한번 좀 잡아주고 때려야 되는 애가 있고 그냥 뭐 맘대로 때려 들어가는 애들이 있는데, 와 얘는 후자다 형님들.
야, 역포토 큐디보잉 너무 신났다.
I deleted all the pictures of you I had on my Instagram.
오케이. 어? 어우 씨, 깜짝이야. 어우 씨. 동빈이 형 키고 잘한다. 어우 씨. 깜짝 놀랐네. 이거 막히는 줄 알았네.
I don't care about the scene. I don't care about the location. All that matters not to me. That you wherever I go, baby. I just need you by my side.
와. <laughs> 야, D도 되네. D도 꽂혀. 야, 파워슛 맛있다. 이거 각이 없었는데 그냥 골대 맞고 들어가게 차버리네.
Love is like candy. Oh, what a rush each time you catch me. Chasing after
야, 이거 뭔가 이 셰우첸코한테 공감은 존나 안정이 든다.
마리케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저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형님들 CC 셰우첸코 한번 써봤습니다. 일단은 제가 금카 케미를 지금 안 받는 상황에서 썼는데 너무나도 좋네요. 일단은 셰우첸코를 쓰면서 저는 그게 있었습니다. 사실 셰우첸코가 옛날 시즌부터 움직임이 좋기로 좀 정평이 나 있었잖아. 근데 저는 그 수동 침투가 생기고 나서 과연 그 움직임 좋은 게 메리트가 있나 라고 했을 때 저는 솔직히 거의 사라졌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와, 근데 이걸 쓰면서 그 움직임이 좋은 거에 대한 메리트는 여전하구나를 느꼈습니다. 그냥 Q를 안 눌러도 그냥 알아서 뛰어가서 1대1 찬스가 날 때가 너무 많았어. 심지어 속도도 빠르고 체감도 좋아갖고 그 상황에서 뭔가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슈팅 역시도 미쳤습니다. 그냥 슈팅이 예감까지 달아줘서 그런지 ZD, D 가르지 않고 너무 좋고, 특히나 또 놀랐던 건 앞에 수비수가 있음에도 상대가 키퍼 컨트롤을 했음에도 뭔가 구석으로 꽂으려고 하는 그 셰우첸코의 슛 정확도가, 와 진짜 이래서 돈 주고 비싼 카드를 쓰는구나, 돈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셰우첸코 리뷰였거든요. 예, 그래갖고 셰우첸코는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 제 역대 진짜 본캐 피파 인생 가장 비싼 선수였는데 그만한 가치가 있었다. 이렇게 딱 정리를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셰우첸코 리뷰 영상은 마치겠고요. 이제 계속 앞으로 이제 선수들 팔리는 대로 최대한 선수들 빨리 본캐 영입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re like a jukebox, baby, different song every day. I'm spending all my money just so I can hit play. And every song I sing along, You're like a jukebox, baby, and I like it that way. You're the type I'd walk the line with, take my time with, fantasize with, see you now and see you later. Supersonic, so iconic, fashion sense might break the.